자, 이렇게 해서 백칠십오 개를 바치면 그렇지, 이거지. 아. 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스타기대입니다. 자, 오늘 이번 영상은 어 이제 지옥 물결이 열렸을 때 이제 초보자분들이 뭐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 가지고 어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지옥 물결 열렸다. 그럼 바로 사냥을 하지 마시고 어느 지역에 열렸는지 봅니다. 탭키를 누르고 줌아웃을 하면 어떤 지역이신지 이게 이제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여기 보시면은 여기 하회자르라고 적혀 있죠. 오른쪽에 하회자르 적혀 있죠. 그러면은 이 지역 자체가 어, 하회자르입니다. 하회자르. 오케이, 이해되셨죠? 그리고 이쪽에 열렸다. 그러면은 케지스탄. 이쪽에 열렸다. 그러면 메마른 평원, 스코스 그렌, 위쪽 지방이죠. 위쪽 지방. 조금씩 이게 색깔이 다를 겁니다. 색깔이 살짝 살짝 조금씩 다를 것 같은데, 여기는 조금 초록빛, 초록빛, 여기는 조금 흰, 흰색빛, 어, 이렇게 좀 다르거든요. 아마 보시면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 지역을 찾고 뭘 해야 되느냐? 사냥을 하기 전에 일단은 수수께끼 상자 위치가 중요합니다. 수수께끼 상자 위치가 뭐냐면은 어, 그냥 탭키 눌러보시면은 어, 지금 이렇게 지옥 물결이 돼 있으면 이렇게 빨간색으로 이런 식으로 이제 전부 다 주변에 빨간색으로 다 돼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어, 기본적으로 탭키를 눌렀을 때 이제 나오는 상자들은 장신구나 뭐 갑옷이나 뭐, 뭐 투구나 뭐 무기나 뭐 이런, 어, 요런 상자들은 나옵니다. 요런 상자들은 기본적으로 맵에 표시가 돼요. 하지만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거는 이쪽에 지금 여기 상자 표시 안 돼 있죠. 여기 한번 가볼게요. 자, 여기 상자 표시가 아까 분명히 안 돼 있었죠, 여기. 예, 제가 뭐 편집을 하는 것도 아니고요. 수수께끼에 고통받는 선물, 그래서 수수께끼의 상자라고 하는데, 자, 조금 떨어지면 맵에서는 표시가 안 돼요. 어, 그리고 지금 영상 찍는 중에 지금 이렇게 빛나는 거 있죠. 요거 팁으로 지금 이게 확률이 엄청 작은데, 이, 이거를 설명드리면은 그 뭐야, 희귀한 몬스터입니다.
좀 더 기다려야 합니다.
이게 희귀한 몬스터라 가지고 잡으시면은, 제가 잡아봤거든요. 엄청 희귀한 몬스터를 처치했다고 처음에 이제 그렇게 나옵니다. 계속 떠 있는 건 아니고요. 제가 제일 처음에 잡았을 때 어, 이 월드맵에서 엄청나게 희귀한 몬스터를 뭐 처치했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어, 뜨더라고요. 이쪽 왼쪽에 퀘스트 완료한 것처럼. 어, 그거 지금 영상 찍는 중에 나와가지고 일단 잡아봤고요. 뭐 어쨌든 이 수수께끼 상자가 가까이에 가지 않는 이상은 표시가 안 된다 이 말입니다. 그죠? 예. 근데 그 나와 있는 사이트가 제가, 제가 보는 사이트는 뭐 그냥 검색해 가지고 일단 보는데, 어, 뭐 디아 인벤이나 뭐 이런 데도 다 나와 있다고 하니까 그거 참고하시고 제가 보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저는 일단 이거를 어, 참고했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어, 하회자르 수수께끼 상자 위치 어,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보통 보면 말이죠, 이 끝쪽 있죠. 어, 제가 생각했을 때는 보통 이 가운데 쪽 말고 어, 이 끝쪽, 끝부분 쪽. 그래서 지금 제일 처음에 이쪽을 와봤거든요. 제일 처음에 이쪽을 왔는데 아니나 다를까 저 수수께끼 상자가 있었습니다. 저거는 파티를 하시든 뭘 하시든 뭐 이제 본인이 이제 혼자 발견을 하셨다 그러면은 파티원한테도 이제 저 위치가 이제 똑같이 다 보이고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악몽에서 여기가 지금 세 개 단계 지금 삼이라고 돼 있죠. 악몽에서 이제 인걸부를 모았어. 그리고 나서 고행을 가서 수수께끼 상자를 열면은 이제 고행에 따른 템이 나옵니다. 나오는데 이제 선주까지 파밍이 가능한데 중요한 건 뭔지 아십니까? 저는 이제 파티하다 그렇게 해봤거든요. 중요한 거는 상자가 가까우면 좋은데 상자가 이제 걸어가야 된다. 좀 많이 여기 웨이에서 좀 멀다. 그리고 몬스터에 좀 둘러싸여 있다. 이러면은 안 죽으시면서 가야 됩니다. 근데 결론은 뭐냐면은 어 그냥 본인 저기 사냥하는 레벨에 맞게 따라 가지고 어 그거 이제 그냥 그 단계에서 그냥 상자 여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고행을 가셔가지고 뭐 미리 파밍 해 놓으실 분들은 그렇게 하셔도 되겠고요. 일단 수수께끼 상자 어 까는 거까지 보여드리고 이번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사냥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Let's go. 자, 이런 식으로 이벤트를 완료하시면서도 어, 인걸부를 또 파밍을 또 하실 수 있고요. 지금이 현재 칠십 개가 좀 넘어가는 상황이죠. 예, 계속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수수께끼는 일단 백칠십오 개가 필요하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이게 이제 지옥 물결이 한 시간 열리거든요. 한 시간 열릴 때 어, 빡세게 하시면은 수수께끼 상자 한 세 개에서 네 개 정도 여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자, 이렇게 사냥을 하시다 보면 보물 고블린 같은 것도 만날 수 있습니다. 아까 보물 고블린 여기 있었는데 어디 갔냐? 이게 지옥 물결이라고 해서 뭐 딱히 다른 게 없습니다. 그냥 어 일단 붉은색으로 변하고요. 그리고 이제 상자가 나온다. 그리고 평상시에 있던 그냥 기존 맵에 있던 이벤트 같은 거, 어 그런 것도 이제 그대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물결에서만 나오는 아이템이 있죠. 지옥 물결에서만 나올 수 있는, 특히 이제 보시면은 위상, 위상 각인할 때 보시면은 일단 상자를 열어가지고 나중에 어 확인시켜줘. 지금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웬만하면은 어, 이거 이벤트를 참가하셔가지고 어, 인걸브 하시는 게 좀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아이템 같은 것도 또 파밍할 수 있기 때문에 몬스터 개체수가 일단 많이 나오죠. 그렇기 때문에 인걸브를 한 번에 이제 한꺼번에 좀 파밍이 가능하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딱 백육십 개, 앞으로 열다섯 개 더 파밍을 하고 아까 전에 수수께끼 있던 상자로 뛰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뭐 이 정도 됐으면은 아까 전에 그 상자 있던 쪽으로 이제 가시면서 어, 몬스터를 처치하시면서 가시면은 자동적으로 아마 모이실 겁니다. 팁을 한 가지 드리자면은 어, 떨어지는 템들은 일단 무조건 주우셔가지고 어, 돈이 조금 모자라는 것 같다 이러시면은 템 주워서 다 파셔야 됩니다. 이게 마법 부여를 하시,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한 번 할 때는 뭐 육에서 이제 한 십만 원 정도 처음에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부터는 바로 이삼십만 원 되어버리거든요. 자, 갑니다. Let's get it. 뭐가 나올까요? 전설 세네 개 정도가 나오긴 할 것 같은. 오, 그렇죠. 일단 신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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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지, 반지, 목걸이 나왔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해서 파밍을 하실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어, 어느 지역에 지옥 물결이 생겼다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수수께끼 상자 위치하시고 처음에 이제 저기 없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 젠이 저렇게 이제 딱 정해진 곳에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아마 랜덤으로 생겨나는 것 같기 때문에 어, 제가 조금 이제 추천드리는 거는 이제 끝쪽에 어, 끝쪽 부분들 한번 가셔가지고 수수께끼 상자가 있으면은 계속 있으니까 어, 거기에 이제 핀 찍어주시고 그리고 이제 인겁을 모으시고 그리고 사냥해가지고 또 상자 얻으시고 또 다음 수수께끼 상자 찾고 이런 식으로 어, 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